네, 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예! 자, 오늘 배틀은 시즌4대 골드 레퀴엠, 스프리건 레퀴엠, 제로 펌프 베어링입니다. 예! 요즘 마스터를 이겨라에서 가장 쓰고 싶은 베이를 배틀했습니다. 예! 첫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골드 레퀴엠 에이스 드래곤. 예! 3, 2, 1, go shoot! 스프리건 레퀴엠 스핀 피니시 1대 0. 3, 2, 1, go shoot! 스프리건 레퀴엠 스핀 피니시 2대 0. 3, 2, 1, go shoot!
Dear boy, I fell in love on a snowy day. I'll be yours forever as long as you'll be mine.
스프리건 레퀴엠 스핀 피니시 3대 0으로 승리.
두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골드레퀴엠 슬래시 발키리 예. 3, 2, 1, go 슛! 버스트! 슬래시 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2대 0. 3, 2, 1, go 슛! 오버 피니시! 슬래시 발키리 오버 피니시 3대 0으로 승리. 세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골드레퀴엠 무신아수라 예. 3, 2, 1, go 슛! 스프리건레퀴엠 스핀 피니시 1대 0. 3, 2, 1, go 슛! 오! 슛미스 재경기입니다.
3, 2, 1, go 슛! 줌 재경기. 3, 2, 1, go 슛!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슛! 스프리건레퀴엠 스핀 피니시 2대 0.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스프리건레퀴엠 스핀 피니시 3대 0. 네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위저드 골드레퀴엠 위저드 파브닐. 예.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1대 0. 3, 3, 2, 1, go shoot! 오, 더블 burst. 3, 2, 1, go shoot! Burst! 스프리건 레퀴엠 burst finish 3대 0으로 승리! 예. 마지막 다섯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골드 레퀴엠 저지먼트 조커. 예. 3, 2, 1, go shoot! Burst! Burst finish 저지먼트 조커 2대 0. Burst. 3, 2, 1, go shoot! Burst! 저지먼트 조커 burst finish 4대 0으로 승리! 예. 자, 오늘 돌려본 베이는 시즌 4대 스프리건 골드 레퀴엠, 스프리건 레퀴엠 제로 범프 베어링. 요즘에 마스터를 해결할 때 이 레퀴엠을 써요.
와, 저지먼트 조커도 새로 샀습니다. 예. 저지먼트 시즌 4 대 스프리건 골드레퀴엠을 배틀을 해봤습니다. 예. 오늘 영상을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예.